함께하는 승리를 만들겠습니다. 민주당이 지향하는 민주적 가치를 세우겠습니다. 고양시를 지방분권과 혁신성장을 통해 일자리가 풍부한 경제도시로 건설하겠습니다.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시민의 희망을 현실로 구현하는 고양시를 만들겠습니다. 자랑스러운 민주당으로 단합하여 약속을 지키는 신뢰의 정치로 보답하겠습니다. 먼 도시 이야기인 줄 알았던 일산 테크노밸리, 킨텍스 삼전시장, 방송영상밸리, CJ라이브시티, 성사혁신지구 등 자족단지가 동시다발적으로 착공했습니다. 정치는 가치와 지향이 있어야 합니다. 이재준은 더불어민주당의 가치로 승리할 것입니다. 이재준의 지향은 오직 시민 행복입니다. 더 커진 고양시에서 한 걸음 더 내딛겠습니다. 저 이재준이 고양시를 아름답고 선명하고 촘촘하게 색칠해 나가겠습니다.